와, 와, 이곳이죠? 이곳은 완전히 그냥 시골이에요, 시골. 동네 시골인데 이런 식으로 이 건물이 남아있어. 와, 근데 금일 <laughs> 못 들어가. <laughs> 근데 보면은 여기 일본인들이 <laughs> 많이 와서 사진도 찍고 막 그래요. 이게 데라다야 여관이에요. 데라다야 여관. 아, 근데 저 안쪽으로는 들어가 볼 수가 있나? 이 데라다야 여관은, 이거는 사카모토 료마가 여기서, 여기 써있네. <laughs> 칼 맞은데, 칼 맞은데. 암살 당할 뻔했던 곳이에요. 뻔. 아, 입장료를 400원씩 이렇게 받고 안에 들어가서 구경만 하게 되어져 있는데, 잠깐 열렸었는데 못 봤어요. 이야, 여기서 료마가 와이프랑 같이 <laughs> 칼 맞을 뻔하고, 요, 야, 여기 있네. 야, 동상. 실제로는 저렇게 생겼는데, 그 NHK 료마전 보면은 엄청 잘생겼죠? 인물하고 좀 괴리감이 있는데, 이야, 여기서 이 친구가 칼 맞을 뻔해가지고, <laughs> 그 와이프랑 같이 요양차 가고시마로 가요. 가고시마. 가고시마에는 사이고 다카모리가 있죠? 사이고 다카모리가 있어가지고 글로 가가지고 거기서 요양을 해. 그게 일본 최초의 신혼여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이고 다카모리가 거기 소개를 해서 거기 온천에 가서 쉬는데, 그 온천에 가면은 얘가 글로 신혼여행 왔다고 그걸 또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막 그래요. 그런 장소가 있어요. 아, 여기를 들어가 볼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이게 지금 오늘 조금 지금 4시, 3시 반인데, 오늘은 이제 안 한대네. <laughs> 안타깝네. 아, 3시 40분에 끝나가지고, 아, 조금만 일찍 왔으면 봤을 텐데 안타깝다. 오, 이거 뭐 많은 일본인들이 <laughs> 관광지야, 관광지. 고지현에 가면은, 그러니까 지금 옛날에 도사번이죠? 사카모토 료마가 태어난 그 장소에 가면은 고치현이지. 죽은 료마가 살아있는 <laughs> 고치현의 사람들을 먹여 살린다고 그러죠. 그런 식으로 료마의 여행지, 아니, 료마에 관련된 유적지를 돌아다니는 투어가 여기 굉장히 성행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한 장소예요. 지금도 뭐 대단하네. <laughs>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기 와볼 만해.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좋은데, 아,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